어린 시절 부모님을 따라 외국으로 갔던 딸이 고등학생이 되어 한국으로 돌아왔는데 그때 힘들었던 것들을 분노하면서 이야기합니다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라고 얘기하는데, 이 외국으로 갔던 딸이 자기 스스로 혼자 갔느냐 아니면은 부모의 강요에 의해서 갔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어린 시절에 가게 돼 부모로부터 떨어지게 돼서 부모를 따라서 갔으니까 이제 강제적으로 간 거죠. 어떻게 보면. 그게 갔는데 고등학생이 될 때까지 거기 이 외국 생활이 자기한테 좋은 행복으로 남아있다 그러면은 원망할 일은 없겠죠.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불행으로 내가 상처로 기억이 된다 그러면 당연히 한국에 돌아왔을 때 부모님 왜 나를 한국에 그냥 두지 라고 하면서 부모님을 원망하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런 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차분하게 앉아서 엄마의 입장은 이랬었고 이렇게 됐는데 엄마가 미안하게 생각하는 부분들, 특히 이제 마더테라피 쪽에 자사모 쪽에 와 보면은 이런 내용들을 제가 글로 또는 영상으로 올려놓은 것들이 있습니다. 그거를 한번 참고를 해서 보시면은 이분도 한번 차근차근 이 따님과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, 처음엔 대화가 안 됩니다. 왜? 분노를 하고 있는데 대화될 일이 없죠. 그래서 엄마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, 그래서 이런 게 바로 아이들 양육하면서 그리고 자녀들의 심리 문제를 해결해 나갈 때 어떤 방식으로 해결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바로 마더테라피인데, 한번 이분 같은 경우도 마더테라피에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자녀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중요한 건 이 딸이 자기에 의해서 간 것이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 가서, 즉 부모님에 의해서 가서 어떻게 보면 상처라든가 어려움을 많이 겪으면서 지내지 않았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런 부분을 먼저 이해하는 게 가장 우선이 될 것 같습니다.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.